너우 요괴들아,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반짝이는 황금색 파랑이 좋겠군. 안녕, 난 꿀성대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우와! 오늘은 꿀성대 친구랑 같이 방송을 진행을 해 볼 거예요.
목소리 꿀성대를 담당하고 있는 월요일 오픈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꿀성대 친구가 <laughs> 과연 이 영상과 실물과의 갭이 얼마나 있을지 보고 싶어요, 여러분. 알겠습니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그레이 오픈조를 담당하고 있는 꿀성대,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약간 좀 뒤로 와야 약간 얼굴 작아 보이고 약간 괜찮아 보이고. 혹시 운동을 하시나요?
네, 운동하고 있습니다.
운동하신 지 얼마나 됐죠?
운동한 지 2년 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목소리를 계속 듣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정해인님 목소리 같은데 용화맛?
헉, 정해인 목소리 있는 것 같아. 근데 성시경 씨 닮았다는 말씀 되게 많이 들었죠. 밤에 라디오 할 때 안녕하세요.
아, 막 잘 자요, 잘 자요, 막 이런.
짠, 내가 줄게. 이러면서 은근히 슬쩍 스킨십 하기.
<laughs>
먹어요. 편하게 먹으면서 질문을 천천히 할게요.
네.
혹시 그레이 알바하면서 진상 손님들도 혹시?
솔직히 진상이라고 하면 굉장히 많았죠.
지금 서브님이 저번에 그레이에서 먹는데 옆 테이블 분들 tension up돼서 의자 위에서 롤링 추셨 경험하신 적 있으세요?
봤죠.
아, 종종 있는 일인가 봐요.
최근에는 없는데 롤린 한참 유행할 때는 많았어요.
딱 그 춤이 그 춤이잖아. 의자 위에 올라가가지고.
네.
그런 거 말고 이제 본인한테 찝적대거나 좀 안 좋은 쪽으로 진상이었던 분들도 혹시 있을까요?
그런 사람은 아직은 못 본 것 같긴 한데.
진상은 아니어도 좀 관심을 표현한 사람들이 있나요?
네, 있었죠. 일하는 도중에 팔짱 잡고 저기 혹시 전화번호 줄 수 있어요?
예, 예.
막 그러길래 네, 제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죄송합니다.
헉, 대놓고? 예.
제가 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뭐라 말을 못하겠더라고.
네.
그래서 그 손님이 그냥 알겠습니다 하고 갔는데 또 다음에도 온 거예요.
어.
저기 혹시 저번에 번호를 물어봤었는데 다시 한번 기회를 줄 수 있겠느냐. 친해지고 싶다고 제발 딱 한 번만 눈 감고 주시면 안 되겠냐고.
어. 어.
그래서 그냥 네, 알겠습니다. 그냥 딱 줬죠.
드렸어요?
네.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손님 일단 연락은 안 했는데 부담스러울까봐 그 손님도 다음에 또 오시더니 연락처 받았는데 연락하는 거 부담스러우시냐고.
예. 예.
그래서 제가 애인이 있어서요. 아, 알겠습니다. 실례했습니다 하고 가셨어요.
아, 그 후로는 본 적이 없나요?
네.
근데 나는 솔직히 방금 이렇게 노력을 하는 게 한편으로는 굉장히 예의 바른 사람을 만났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보통은 번호를 따면은 그거 가지고 스토킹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진짜 별의별 이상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래도 예의 있게 번호는 땄지만 다시 또 와가지고 아, 혹시 괜찮을까 계속 물어보고, 약간 그 부분이 저한테는 살짝 반하는 포인트?
<laughs>
방금 여쭤보셨는데 혹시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신지 혹은 지금 관계 쪽에서 싱글이신지 썸이 있는지 연애를 하시는지.
하나도 없습니다. 썸도 없고요. 연애도 지금 안 하고 있고 일도 바쁘다 보니까 이제 또 뮤지컬 준비하느라 만날 시간도 없고.
네. 뮤지컬을 준비하고 계시는 거구나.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만나고 있지 않다고 했는데 만나고 싶은 마음은 있으신 거예요? 아니면 지금은 나는 내 일에 집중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뭐 이런 시기인지.
저도 솔직히는 만나고 싶은데 지금 시기에서는 너무 바빠가지고 그 상대한테는 너무 미안할 것 같아요.
보통 그러면 연애를 할 때 스타일이 다 다르잖아요. 본인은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약간 잘 챙겨준다고 생각하거든요.
헉?
상대방을 더 배려하고, 근데 상대가 또 저랑 겹치면은, 그러니까 나도 얘를 배려해주고 싶은데 얘도 날 배려하니까 이게 서로 이제 부딪히는 거죠.
겹치는 게 무슨 말이에요? 나 뭔지 알아. 보통 이제 사람을 볼 때 이 사람과의 만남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외모죠?
외모가 잘생겼어? 성격이 개차반이야. 그럼 좋아할 수 있어요?
그래도 저는 좋아하죠.
진짜? 어떻게 좋아해?
물론 그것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긴 했어요. 첫 애인이 잘생겼는데 진짜 너무 개 쓰레기였어요.
네.
그래도 아, 잘생기니까 그래도 괜찮았다.
잘생겼으니까 참자.
네.
얼굴 보면 더 풀리잖아.
네.
얼굴 보면 풀리는 게 더 짜증나던데. 근데 나도 그런 경험이 사실 있기는 해요. 짠. 아, 근데 내가 계속 듣는데 목소리 진짜 좋다. 궁금한 게 목소리 이거 원래 태어날 때부터 이런 목소리였어요? 아니면 이렇게 발성하는 법을 배운 거예요? 아니면 뭐예요?
태어날 때부터 이러진 않았고 제가 고등학교 때 연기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
연기?
네.
네.
주변에 하는 데가 없고, 근데 이제 마이크로 음성 채팅으로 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이 있잖아요.
아, 뭐 디스코드나 보이스톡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거?
네. 연기방이라고 따로 있었더라고요. 들어갔는데 너무 재밌더라고. 아, 난 이쪽 분야가 맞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이제 성우학원을 한번 다녔어요.
네.
성우학원에서 성우분이 너 목소리가 굉장히 좋은 목소리라고 해서 이쪽 분야로 한번 잘 해보자. 대학교도 이제 성우 전공을 갔었고. 네.
아, 대학교가 성우 전공이에요?
네.
전공이 성우야?
네.
성우 전공이면 보통 대학교에서 어떤 거를 배우고 그래요?
발음이랑 발성, 그다음에 연기, 캐릭터 연기라든가 10대, 20대, 40대.
너무 신기해. 혹시 그럼 여기서 잠깐 보여줄 수 있어요?
이제 10대 캐릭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목소리가 미소년스러워요. 안녕? 난 꿀성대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우와! 그럼 혹시 20대는?
20대를 많이 안 해봤는데.
그래서 Josie says, can you show us a grandpa voice? 혹시 할아버지, 나이 그냥 늙은 사람 탁 한번 해봐봐요. 그럼.
이끼업끼 방송에 찾아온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길 바란다.
<gasps> 진짜 성우 목소리 같다. 약간 롯데월드 같은 데서 되게 많이 들어본 것 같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우와. 혹시 그러면 이제 어차피 이렇게 한 김에 본인이 정말 잘하는 캐릭터 목소리 이런 거 한 번씩 한번 해볼까요?
네. 좋죠. 이누야샤에 나오는 이제 나락 같은 거.
나라?
네.
나락간다 할 때 나락? 죄송한데 제가 이누야샤를 안 봐서. 오케이, 그럼 한번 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저는 모르지만 보여주시죠.
네. 너무 요괴들아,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내 도끼가 그렇게도 먹고 싶으니 자, 먹으라. 약간 이런 캐릭터입니다.
우와, 잘한다. 먹어라! 이거 말고 또 잘하시는 거 있나요?
롤 캐릭터 중에서는 굉장히 많죠.
헉, 롤! 저는 또 롤을 안 하지만 <laughs> 어떤 캐릭터?
네. 트위스트 페이트?
트위스트 페이트?
네. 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짓는군. 반짝이는 황금색, 파랑이 좋겠군. 이건 운명이야.
헉, 잘한다. 제가 옛날에 이런 거 듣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토크온 이런 데서 성대모사 방 같은 게 있어. 거기서 막 사람들이 막 남도일 성대모사 내고 이러는 거 너무 신기했거든요. 그 사람이 내 옆에 있네.
<laughs>
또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스폰지밥에
스폰지밥? 나 근데 저 스폰지밥 성대모사 할 줄 알아요. 보여드릴까요?
네.
징징아. 죄송합니다. 쏘리, 죄송합니다. <laughs> 사실 지금 방송을 하면서 확실하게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네.
본인의 성 지향성이 어떻게 되신지, 성 정체성이 어떻게 되는지.
아, 저는 게이예요.
커밍아웃은 하신 건가요? 안 하신 건가요?
친구들한테, 대학 친구들이나 이제 그런 친구들한테만 하고 부모님한테는 안 했어요.
네. 부모님한테 안 했는데 유튜브 영상을 나오면 발견하실 수도 있지 않나 하는 두려움은 사실 없나요?
있기는 한데 그래도 언젠간 발견하시게 되면은 말씀드려야죠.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다?
네, 한 번은 이제 부모님한테 커밍아웃을 시도했던 적이 있었어요.
어떡해요?
어머니가 빨래를 개고 있을 때 아들, 여자친구는 안 만들어?
네.
그러길래 왜? 그래서 엄마가 혹시 전 여자친구랑 싸우고 나서 안 만드는 거냐? 아니, 그런 건 아니야. 혹시 남자 좋아할지도 모르지? 그랬더니 엄마 갑자기 표정이 싹 변하면서 아들, 엄마 그런 거 안 좋아해. 하지마. 그때 제가 그 말을 듣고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난 엄마는 당연히 날 이해해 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제일 가까운 사람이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네.
그래서 마음은 아픈데 엄마한테는 말로 아, 엄마 장난이야. 내가 설마 그러겠어? 남자 안 좋아해, 여자 좋아해. 그래서 그런 거지 아들? 그래가지고 아, 진짜 마음이 진짜 아팠죠.
그러면은 사실 커밍아웃을 절대 생각 못 하는 거 아니야? 용기가 안 나시지 않나요, 그러면?
네, 그래서 아, 두 번 다시는 안 해야겠다. 엄마가 지금 날 못 믿는데 그래서 안 하고 있죠.
근데 아까 여자친구 얘기가 나왔는데 그럼 여자친구를 사귀어본 적이 있다라는 말씀이세요?
네, 있죠. 네, 있죠.
어? 언제?
남자를 좋아하지도 않았어요. 게이가 된 계기가 그 여자친구 때문에 게이가 된 거예요.
꿀잼 각이다. 풀어보세요. 스스로 뭐 운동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친구의 친구가 추행을 하려고 약간 그랬었나 봐요. 그 친구가 이제 갑자기 표정이 돌변하면서 이 주먹을 갑자기 코 쪽으로 때리더라고요.